안녕하세요, 킥킥티비 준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전화를 이용해서 소리 몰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떤 소리냐? 이 차량 정비소에서 나는 각종 소리들을 한번 제가 내보려고 하는데요. 제 주위 사람들한테 제가 전화를 걸잖아요. 그러면 이 사람들은 바로 알아차립니다. 제가 맨날 그런 <laughs> 소리를 내고 돌아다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히 제 친한 동생의 지인에게 전화를 걸어서 이 소리 몰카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 지인의 반응이 어떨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.
뭐 합니까?
브레이크 타임이지.
아, 진짜가 뭐 준비 많이 하고 있나?
아니다, 오늘 좀, 이번에 좀 조용해 쉬고 있다.
아, 쉬고 있나?
어, 어딘데?
아, 잠시 그 아는 형님 뭐 좀 차 맡기러 와가지고.
뭐 하더라?
어, 카센터 여기.
왜?
아, 아는 형님 차. 같이 갈게.
아, 진짜.
어. 어,
요즘 좀 어떻노?
그냥 그렇지 뭐. 이번에 부산 가면 또 한잔 해야지. 야, 웅아.
응?
우리 어머니 이제 곧 생신이거든.
응.
근데 내가 맨날 그, 뭐 돈만 주니까 돈 말고 이렇게 뭐 선물 해줄 만한 거 없나?
아,
뭐 없을까? 어머니, 어머니 뭐 해드릴까 내가.
엄마.
아,
명품 하나 해드리라.
명품 뭐 요즘에 뭐 있는데 뭐. 구두 같은 거 어떻노?
아, 엄마 구두 신을 일이 없잖아. 평상시에 많이 들고 다닐 수 있는 거를 해야지.
아, 진짜가. 아니면 명품대 어머니가 뭐 막 백을 메고 이런 게 아니니까 차라리 티 같은 거 어떻노 그냥. 겨울 티 같은 거.
명품은 겨울 티는 좀 별로지 않나? 수 있잖아.
티도 괜찮은
뭐라노?
티도 괜찮은 거는 좀 단가 입고 괜찮다 그래도 어머니 좀 편하게 좀 입고 그냥. 내 이번에 가야지. 어. 야, 좀 시끄럽나 근데.
정확히 언제? 네?
아, 지금
네 옆에가 엄청 시끄럽구만.
지금 나갈 수가 없는 상황이어갖고 지금.
아, 진짜?
지금 계속 지금 뭐 타이어 빼고 있거든.
요즘 핫도그 안 하지?
아, 이제 안 와야지. 야, 웅아.
어?
아, 이번에 내려가면 저기 내 이번에 부산에 반원대 있거든.
어,
뭐 찌개집이던데 괜찮던데 그 나갈까?
어.
나 네 아는 찌개 다 말해봐봐 한번.
비지찌개 김치.
비지찌개 뭐 들어가지?
비지.
어?
비지. 아, 존나 시끄럽다. 이따 쳐다보고 전해라. 옆에 씨발 타이어 다 쳐준대라.
웅아, 뭐 순두부찌개 유명하다고?
아? 아니?
그럼
아, 나 찌개 잘 모른다. 아니, 그 집 왜 근데?
아, 거기가 맛있다 해서 부산 가서 맛집 좀 보려고.
어, 맛있다 하고.
어, 웅아,
왜?
아니, 뭐하노, 지금?
아무튼 한번 생각은 웅아, 지금 저 웅아 옆에 소리 들리나?
미친놈 아이가. 어? 왜? 뭐라고?
옆에 소리 들리나?
아, 존나 시끄럽다, 뭔데?
웅아, 아이고, 니 몰카거든?
아, 아,
여기 지금 카센터 아니고 옆에 소리 내는 장인이 형 있단 말이야, 유튜버. 그 형이 지금 소리 낸 거다 지금.
아, 아.
그래서 아, 저 전혀 티 안 나더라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어?
네, 안녕하세요.
아, 이거
나 잘 모르겠더라.
아, 진짜로?
소리 의심 못 하셨어요?
아, 네, 잘 못했어요.
<laughs>
아, 진짜 카센터인 줄 알았다.
아, 진짜 카센터인 줄 알았다고. <laughs>
와, 근데 좀 시끄럽더라, 와.
옆에서 소리 냈던 거다. 아, 아무튼, 파이팅하고 내려가서 보자.
알았다. 어,
아니야.
저도 언제 뵐게요. 같이 술 한잔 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들어가세요.
예?
네.
여보세요.
형님 뭐 하세요?
겜방 들어왔다?
저기 지금 아는 동생 뭐 잠깐 뭐 차 때문에 잠깐 이게 카센터 와가지고.
아, 뭐, 유튜브 이분 때문에.
아니요, 근데 하다가 지금 잠깐 지금 나왔어요.
아,
뭐 차 지금 뭐 차 정비한다 해가지고.
아, 그랬어?
예. 형님, 저 좀 있으면 저희 어머니 그 생신인데 티셔츠 같은 거 있잖아요.
응, 어, 어,
뭐 후드티 같은 거 있잖아요.
응.
그런 거 드려도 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.
어, 그런 것도, 그러니까 어머님 입고 다니시는 거, 그런 스타일에 맞춰서 해드리면 괜찮은 것 같아요.
예, 예. 그렇죠. 왜냐면 또 그냥 티셔츠 같은 거 편안하게 그냥 후드티 같은 거 좀 비싼 거.
어, 괜찮지.
맞죠, 그렇죠.
응, 응.
아, 그래, 형님, 언제 술 한잔 할까, 형님?
그래, 언제 먹긴 먹어야지.
그러니까요. 저 마파두부에 한잔 하는 거 어때요, 형님?
어, 괜찮지. 어디 맛있는 데 있어?
뭐 순두부찌개라던가.
그러자.
그렇죠. 아, 갑자기 두부가 땡겨가지고.
어, 갑자기 두부, <laughs> 두부 갑자기 땡겨?
예? 예? 갑자기 그냥 두부에도 한잔 이런 것도 또 느낌 있잖아요. 아, 자, 알았어요.
아이고, 응, 응, 응?
아, 알았어요, 형님. 이제 장기 방송할 거야, 이제?
뭐라, 그래야지.
아, 그래.
해야지.
좀 시끄럽죠, 형님?
어, 뭐, 차, 뭐, 바퀴, 뭐, 너트 풀는 소리야, 이게 뭐야?
<laughs>
아니야?
형님!
어?
아까 이제 어머니 생신 구두 얘기했죠, 구두.
어. 구두?
구두로 그냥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래요?
예?
그렇게 해. 그렇게 해.
그렇죠, 뭐, 구두라던가, 뭐,
음.
<laughs> 후드티라던가, 뭐, 이런 거라던가.
아, 어머니가 후드티 입으셔?
그렇죠. 그냥 티셔츠 편안하게. 후드티 같은 거 되게, 예. 형님, 구두 후드티, 그 다음에 두부 다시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.
어? 어? 뭐라고? 뭐야, 뭐야, 이거.
<laughs> 형님.
아, 겁나 웃긴다.
<laughs> 놀랐죠, 형님?
아, 누가 소리 낸 거구나, 그게. 어?
진짜 정비소인 줄 알았어, 형님?
어, 바퀴 뚫는 소리인 줄 알았어.
<laughs> 어,
농락당했네?
어,
<laughs> 저도 다음에 뵐게요.
네, 잘 들었어. 아, 네, 다음에 뵐게요.
네.
예, 들어가세요.
네.
선생님, 네.